대여금소송에서 승소 판결 후 채권양도가 가능한가요? 대여금소송에서 승소 판결이 확정된 채권은 원칙적으로 자유롭게 양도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채권 일반의 양도 규정이 적용됩니다. 채권양도 시에는 채권의 특정과 범위를 명확히 하고 양수인에게 채무자에 대한 집행권원 사본과 필요한 증빙을 이전해야 합니다. 실무에서는 채권양도 계약서를 작성하고 채무자에게 내용증명 등으로 양도 사실을 통지하거나 채무자의 승낙을 받아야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다만 채권양도 후에도 채무자가 이의 제기를 하거나 집행 절차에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양도 전 채권의 회수 가능성과 채무자의 재산 상태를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일부 약정에서는 채권양도 금지 특약이 있을 수 있어 계약서와 판결문 내용을 사전에 확인해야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